안녕하세요. 55만 명이 가지고 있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으로 3년째 일하고 있는 개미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자 발표일입니다. 올해 2차 시험 최종 합격자는 10,000명이 조금 넘네요. 제가 합격한 33회는 28,000명 가까운 합격자가 나왔고요. 34, 35회는 그 수가 감소해서 15,000여 명이 붙었습니다. 과연 이 중 몇 명이나 실무에 종사할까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1985년 1회를 시작으로 2025년 36회까지 치러졌습니다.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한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 시험에 붙은 적은 없지만 부동산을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1985년 1차 시험이 있기 전 중개업에 종사했던 사람입니다. 1960, 70년대에는 시군구청장에게 신고만 하면 중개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이 복덕방이라 불리던 시절이죠. 1983년도에 법이 제정되면서 중개인 등록제가 생겼는데요. 이때 기존 종사자들에게 시험 없이 등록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부칙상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부칙상 개업공인중개사는 현재 1만여 명이 채 안 되고 더 이상 늘어날 수 없습니다. 이제 중개사 자격을 얻으려면 시험에 합격해야 하니까요. 현재 공인중개사 자격을 가진 사람이 약 55만 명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2024년 합격자 부칙상의 개공까지 포함한 수치입니다. 올해 합격자까지 합하면 약 56만 명 정도겠네요. 와, 참 많죠? <laughs> 손님 중에 자격증 가진 분들 많이 만납니다. 자격증을 가진 55만 명 중 현업 중개사는 얼마나 될까요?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사업자 수로 개업공인중개사 수가 약 11만에서 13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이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요즘은 개업보다 폐업이 더 많은 게 부동산 중개업의 현실이죠. <laughs> 소속공인중개사는 얼마나 되는지 자료를 찾아봤는데 알 수 없습니다. 소속공인중개사도 등록관청에 고용신고를 하는데요. 그만두는 경우가 워낙 잦아서 수치를 파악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업계에서는 소속공인중개사의 평균 근속 연수를 2, 3년 정도로 봅니다.
결국 소속 공인중개사는 개업공인중개사가 되는 것이 목표니까 보통 일을 배워서 개업을 하죠. 아직 저는 개업공인중개사를 목표로 하진 않지만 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제 동생 직업이 요리사예요. 본인 식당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본인 식당을 운영했었어요. 현재는 다시 소속 요리사가 되었지만 그렇습니다. 제 동생은 언젠가 다시 본인 식당을 하고 싶어 합니다. 자영업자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결국 내 사업체를 꾸리고 싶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소속공인중개사는 개업공인중개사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과정을 생략하고 개업공인중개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많이 봤고요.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자격증 가진 사람 대비 실제 중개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20%에서 25% 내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합격률이랑 비슷하네요. 힘들게 딴 자격증인데 실무는 또 다른 차원으로 힘들다는 거 수치로 보니까 와닿습니다. 저는 어찌저찌 살아남은 20%네요. <laughs> 아직까지는요. 자, 소속 공인중개사 취업 생각하시는 분들 부동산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감을 좀 가지세요. 나이가 많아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배운다는 생각으로 이런 거 일단 다 지우세요. 시작부터 지고 들어가지 마세요. 부동산 대표도 나를 살펴보겠지만 내가 일하면서 가져갈 게 있는지 나도 그 부동산을 살펴봐야 합니다. 돈이든 배움이든 저는 항상 둘 다 챙길 겁니다. 여러분도 둘 다 챙기세요. 노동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곳에 가야 합니다. 무슨 뜻이죠? 돈 많이 주는 곳, 대우해주는 곳에 가는 겁니다. 당연히 초보한테 바로 돈을 많이 줄 순 없죠. 그렇지만 기본은 해야 합니다. 광고비, 식비, 이거는 기본입니다. 부동산은 비율제 또는 기본급 플러스 비율제입니다. 대부분의 부동산이 면접을 보러 가야만 얘기해줍니다. 자, 제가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기본급 플러스 비율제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초보 때는 광고비, 식비 지원받고 비율 5대5였어요. 그리고 부동산 옮기면서 6까지 받았었습니다.
최소 5대5 이 정도는 받는 게 맞아요. 저는 아파트 전문으로 하면서 기본급 플러스 인센티브로 월급을 받고 있는데요. 만족합니다. 기본급만 받은 적은 초반에 한 두 달 정도? 밖에 없었습니다. 목표했던 수입 월 1,000만 원. <laughs> 목표에 가까운 금액을 받은 달들 있습니다. 현재 매매 거래가 확 줄어서 앞으로는 좀 힘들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결론은 돈 아끼는 곳은 가지 마세요. 그런 데는 광고비도 아낍니다. 그럼 당연히 계약도 그만큼 안 나와요. 5대5 이하는 가지 마세요. 2, 300만 원 벌기도 힘듭니다. 2, 300만 원이면 괜찮다고요? 일해보세요. <laughs> 안 괜찮습니다. 얼마나 시달리는지 일해보면 금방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주기적으로 금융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300만 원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목표를 높게 잡으세요. 우리는 500에서 600만 원 이상 벌어야 버틸 수 있습니다. 최소 기준이 300, 400만 원입니다. 비율 5대5 이하는 3, 400만 원 벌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럼 버틸 수가 없어요. 노동 강도에 비해 들어오는 돈이 너무 속상하거든요. 얼마 전에 계약부터 입주까지 매너 좋은 손님이 계셨습니다. 이런 분들만 만나면 좋죠. 현실은요, 가끔 기쁘고 자주 열받습니다. <laughs> 그 손님이 저한테 돈 많이 벌겠어 하시길래 많이가 얼만데요? 했더니 300? 400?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렇게 벌어서는 이거 못한다고. 선생님 같은 손님만 있는 게 아니라고. <laughs> 만만한 게 공인중개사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계약부터 입주까지 그 과정에서 생기는 자잘한 많은 일들, 내가 잘못한 게 없어도 대부분 공인중개사 탓이 됩니다. 제가 계약서 작성 시 또는 잔금 시 필요한 서류를 모두 안내했는데 매도인, 임대인이 안 챙겨왔다? 그럼 누구 잘못이죠? 못 챙겨올 수 있어요. 깜빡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잘잘못 따질 일도 아니에요.
근데 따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누구 잘못일까요? 제 잘못이 됩니다. <laughs> 하루 전날 한 번 더 알려줬는데 그래도 제 잘못이 돼요. 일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탓할 곳이 필요하기 마련입니다. 공인중개사, 제일 탓하기 쉬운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 적당히 오래 운영한 부동산에 가세요. 경력 있는 사람 밑에서 일하세요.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요? 브이월드에 검색해보면 해당 부동산이 언제부터 개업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예 처음 시작하는 부동산도 괜찮아요. 돈 안 들이고 부동산 창업의 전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 곳 경험해보면 좋습니다. 제가 부동산을 자주 옮겨다니진 않았지만 모든 곳에서 배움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맞나? <laughs> 날 고용하는 사람을 잘 보세요. 나랑 맞는 사람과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랑 맞지 않는 손님들을 매일 마주할 예정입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은 무조건 나랑 맞아야 돼요. 100% 맞을 순 없겠죠. 견딜 수 있을 만큼은 맞아야 합니다. 자, 이것들은 꼭 챙겨야 합니다. 같이 일해보고 한 2달이면 알 수 있어요. 이건 아닌 것 같다? 여긴 아닌 것 같다? 나오세요. 시간이 돈입니다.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그만두세요. 그러다 괜찮은 곳에 자리 잡아 1년만 버텨보는 겁니다. 저처럼요. <laughs> 꼭 한 곳에서 1년 버틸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제 3년 정도 하니까요. 아직 어디 명함 내밀 정도는 못 되지만 그래도 풍월은 읊어요. 예전 같았으면 쩔쩔맸을 상황들 보다 현명하게 대처합니다. 긴 고통 끝에 습득한 스킬입니다. <laughs> 오늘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기 보따리가 정말 많은데요. 다음 편에는 현장 실무 이야기를 또 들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유튜브 하면서 처음 해보는데요. 금융치료는 일하면서 버틸 수 있는 힘.
그리고 유튜브 좋아요와 댓글은 제 영상 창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laughs> 저는 내일 출근합니다. 출근해요.